평행한 두 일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피큐라 하자. 선분 피큐가 십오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시오. 단 b는 음수다. 자, 우선 두 일차 함수가 평행하다 했으므로 기울기는 같습니다. 즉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지. 자, 그러면 x축과 만나는, 즉 x절편을 구하려면 y가 영입니다. 각각 대입하면 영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플러스 사, 삼분의 일 x는 사, x는 십이. 따라서 p는 십이죠. 자, 또 하나 영은 삼분의 일 x 플러스 b, 삼분의 일 x는 b, x는 삼 비, q는 삼 비죠. 자, 이제 선분의 길이 피큐는 십오였으므로 십이 마이너스 삼 비의 절대값이 십오라는 뜻이고 십이 마이너스 삼 비는 뿔마 십오, 마이너스 삼 비는 뿔마 십오 마이너스 십이, 따라서 마이너스 삼 비는 십오 마이너스 십이거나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. 마이너스 삼 비는 삼, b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 비는 마이너스 이십칠, b는 구가 되죠. 이때 문제 조건이 b가 음수였으므로 b는 마이너스 일입니다. 우리가 구할 식의 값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므로 통분해서 계산하면 삼분의 사가 되죠.